어휴, 목사님이 성령 충만하길래 망정이지. 깜짝 놀라서 기절할 뻔했네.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양수하리라. 아멘. 오늘은 무슨 주일일까요? 지난주에는 무슨 주일이었어요? 어린이 주일 지나고 나면 무슨 주일이 올까요? 어, 어버이날이 오죠? 근데 어버이, 오늘은 주일이니까 주일, 어버버 주일이 아니고 <laughs> 어버이 주일, 엄마와 아빠를 향한 하나님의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는 주일. 그게 어버이 주일이에요. 엄마 아빠를 위한 주일은 없어요. 주일은 항상 누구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제목이 뭐냐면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렘넌트. 아우, 지난주부터 말씀이 길어요, 제목이. 예? 근데 제목 속에 답이, 제목 속에 우리 친구들이 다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제목을 길게 쓰기로 했어요. 말씀 제목은 에베소서, 아니, 말씀 주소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자, 오늘 여기 말씀 속에 뭐라 그랬냐면 내 부모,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는데 이것은 약속이 있는 뭐라 그랬어요? 첫 계명이에요. 첫 계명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약속의 말씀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약속의 말씀. 이거 모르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잘 지내는 거예요? 못 지내는 거예요? 못 지내는 거예요. 첫 번째 약속도 못 지키는데. 그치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약속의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오늘 여기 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자녀들아, 할아버지들아 그랬어요? 누구라 그랬어요? 자녀들아. 자녀면 누구야? 나, 나에게 혹시 자녀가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우리 렘넌트들. 그럼 나에게는 자녀는, 그러면 나에게는 부모님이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나는 누굴까? 자녀네. 그럼 나네, 나. 그치요? 누가 해야 될 일을 얘기했어요? 내가 할 일을 얘기한 거예요, 지금. 자녀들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 똑바로 들어봐야 되겠지? 하나님이 첫 번째로 우리 나에게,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먼저 어디 안에서? 어디 안에서? 부모님을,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데 어디 안에서 해야 된다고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해야 된다는 말이 뭘까요? 여기서 이 주는 누굴까요?
어른들은 이 주자만 보면 술이 생각나나 봐. 술 주자. 그래서 술, 술, 술독 안에서, 어? 그게 아니고요. 주님 주자예요. 주님 주자. 그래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는데 조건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말일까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누구의 자녀? 하나님 자녀가 되어져서 누구에게 순종하라고요? 부모님께 순종해야 돼요. 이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 주 안에서, 이 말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알겠죠? 주님께서 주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뭘 따라가야 돼요? 말씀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해야 돼요. 집에서 제사 지내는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제사 지내면 돼요, 안 돼요? 우상에게 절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돼요, 안 드려야 돼요? 드려야 돼요. 그런데 부모님께 순종한다고 주일날 예배도 안 오고 부모님 따라서 저기 절에 가고 저 산으로 놀러가고 들로 놀러가고 그러면 될까요? 그거는 하나님 약속의 말씀하고 달라요. 알겠어요? 제사 지낸다고 똑같이 거기서 엎드려 절하고 제사 지내고 우리 부모님이 하니까 나도 따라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주 안에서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답게, 알겠죠? 그렇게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라고요? 주 안에서 부모님께 뭐 하라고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시키는 대로 불평하지 않고 군말하지 않고 시키면 잘 듣는 거예요. 지우라, 저희 가서 물 좀 떠올래? 이러면 힝, 나애가 시, 나애 시키지. 이거는 순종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내 엄마 하고 갔다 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지율이와 나를 탁, 나이를 탁 태웠는데 목사님 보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나애가 네 그러더라고. 지율이도 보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보고 싶었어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수줍어가지고. 어? 목사님이 마음이 샬랄랄랄랄랄랄라 샤방샤방 어? 얼마나 기분이 좋든지. 그런데 대답만 잘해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응? 엄마가 심부름을, 아빠가 심부름을 시켰는데 내 아빠, 내 엄마 이러면 얼마나 엄마 아빠가 기분이 좋을까요? 그러면 엄마 아빠의 마음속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할까요? 미운 마음이 나갈까요? 행복하고 축복하는 마음이 나갈까요? 그렇지, 그렇지. 행복하고 축복하는 마음이 막 나가요. 그럼 그 축복을 받으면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될까요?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돼요. 건강해질까요? 아플까요? 건강해져요. 오래 살까요? 일찍 죽을까요? 오래 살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몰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엄마 아빠가 야, 오늘은 예배 가지 말고 엄마 아빠랑 저 놀러 가자. 그 말을 듣고 네 아빠, 네 엄마 이러면 엄마 아빠는 즐거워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어떠실까? 응? 쟤네들이 왜 저러지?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실까요? 못하실까요? 못해요. 쟤네들이 저렇게 계속 엄마 아빠 말만 듣고 하나님 자녀답게 못 사니까 안 되겠다. 일찍 데려가야지. 그럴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도 부모님이 심부름 시키는 거는 잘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런 얘기는 많이 많이 드려야 돼요. 알겠죠? 목사님은 어렸을 때 그런 걸 못해가지고 요즘 해, 요즘. 그래서 탁 아침에 우리 어머니 딱 보면 뒤에 가서 내가 딱 안아드리면서 귀에다 대고 엄마 사랑해요. 그러면 어, 팔십두 살 먹으신 우리 엄마가 히히히 이러셔. 좋아서. 뭔 말인지 알아요? 목사님이 저기 우리 저 멀리 있는 제천에 목사님의 우리 뭐라 그러지 이거? 장엄마라고 있어요. 장엄마. 어? 장어머니. 아주 장하신 훌륭하신 우리 장모님께 전화드려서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렇게 해요. 그러면 어떤 줄 알아요? 저쪽에서 어머니가 좋아가지고 사랑해요, 존경해요. 그러고 전화를 끊어요. 부모님께 순종하면 축복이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지금? 축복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치요? 뿐만 아니라 부모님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경하는 렘넌트가 돼야 돼요. 왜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아주 존경하고 부모님을 정말로 사랑하면서 그러면서 존경하면서 그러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뭐라고요? 공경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부모님을 어떻게 한다고요? 사랑하고 존경하고 감사하는 사람. 이게 공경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보니까 자기가 조금 돈 좀 번다고 부모님을 깔보고 심지어 부모님이 자기한테 조금 못해준다고 미워하고 심지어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라 불평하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에요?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알고 하든 모르고 하든 하나님의 첫 번째 약속 말씀부터 무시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줄까요? 땡, 안 줘요. 그치요? 하나님은 자기의 부모를 순종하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감사하는 렘넌트에게 축복하세요. 어떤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이런 친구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뭐라 그랬어요? 네가 어디에서 잘 되고? 천국에서 잘 되고? 천국에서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 밤에 죽어야 돼요. 그래야 천국에서 잘 되는 거야. 근데 어디에서 잘 되고? 땅에서 잘 되고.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지금부터 잘 되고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부터 잘 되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된다고요? 잘 되고. 못된 사람 있어요. 정말 못된 사람 있어요. 성질도 못됐고 공부도 못되고 생긴 것도 못되고 일도 못되고 다 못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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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못되고 이쁘긴 한데 뭘 하려 그러면 못되고 건강도 못되고. 왜 못돼요? 잘 되고의 반대말이 못되고예요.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나중에 잘 되고로 가시기 바랍니다. 못되고로 가면 안 돼요. 알, 알았죠? 언제부터 잘 된다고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순간부터, 부모님께, 부모님을 공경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된다고요? 잘 되고. 알겠죠? 엄마가 알아야 엄마가 목이 마르니까 부엌에 가서 물 좀 떠다 줄래? 이, 안 되고. 내 엄마 잘 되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응? 오늘 목사님 얘기 잘 기억해야 돼요. 어버이날 카네이션 하나 달아드리고 편지 한 장 쓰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안 되고. 잘 되는 날은 어느 날, 어느 날밖에 없어요? 어버이날 하루밖에 없어. 어버이날 하루, 그나마 하루라도 잘 되고 다행이지. 삼백육십오 일 어버이날 해야 돼. 그래서 그래야 잘 되고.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어버이날로 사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엄마 아빠가 뭐 시키면 내 엄마 하는 순간, 그 순간이 무슨 날? 어버이날. 알겠어요? 그 순간 뭐가 어떻게 된다고요? 잘 되고. 뭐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총명을 주셔서, 특히 지난주에 데나리온과 뭐 얘기해 줬어요? 달란트, 달란트가 발견돼서 달란트를 쓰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남들 하루 일할 때 내가 하루 일하면 몇 년치를 번다고요?
십육 년. 일 달란트만 가져도 남들 하루 일하는 거 내가 하루만 일하면 십육 년. 아라가 나중에 취직해서 한 달에 월급을 백만 원 받을 거를 얼마 받는 줄 알아요? 육천 곱해봐요. 육천. 백에다가 육천을 곱해보면 얼마예요? 육십억이에요? 한 달 월급이 백, 우리 선생님 얼마예요? <laughs> 백만 원 곱하기 백, 백만 원에다가 곱하기 육천을 해보세요. 얼마예요? 계산이 안 돼. 월급을 받았더니 와, 숫자가 동그라미가 너무 많아서 계산을 못하겠어요. 그만큼 버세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내 엄마 하는 순간 잘 되고, 그 친구에게 뭐가 발견되냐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딱 하나님이 발견하게 해주세요. 알겠어요? 뿐만 아니라 잘 되고 어떻게 된다고요? 장수하리라. 여기서 이 장수는 돌격 앞으로 나를 따르라, 그 장수야? 그런 장수가 아니고요. 오래오래. 요게 길 장자. 요 숫자는 무슨 숫자예요? 목숨 숫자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오랫동안 사는 걸 보고 장수한다 그래요. 맨날 아파가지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백이십 살까지 살면 어떨까요? 그게 장수일까요? 그거는 저주예요. 그거는 축복이 아니에요. 그렇죠? 내일 죽을 건데 오늘까지 눈이 밝아. 근육도 탁 있고 똑바르게 걷고 청년처럼 다닐 수 있고, 내일 죽을 건데 오늘 그렇게 살다가 죽을, 죽는 것이 장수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간 사람 있다? 모세. 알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축복하길 원하세요. 어떻게 하면 축복받아요?
주 안에서 딱 몇 가지만 조심하면 돼. 오늘은 예배 가지 마. No! 요것만 잘하면 돼요. 그 나머지는 뭐 하면 돼요? 내 엄마. 따라해보자. 내 엄마. 내 아빠. 그리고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은 교회 오면 누구 말씀 잘 들어야 될까요? 목사님, 선생님 말씀도 잘 들어야 돼요. 네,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네, 목사님. 어, 이거 안 하네? 이거 여기서부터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안 하면 꽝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네, 목사님. 어째 얼굴 표정들이 안 좋아. 어? 목사님 인기가 이렇게 없었나? 어? 네, 선생님. 이럴 수가. 선생님들은 인기가 좋네. 선생님 하자 그러니까 얼굴 표정들이 갑자기 환해져. 어? 알았어요. 목사님이 갱신을 좀 해야 되겠구만. 나도 먹을 거 사들고 와야 되나? 어? 자, 첫 번째 약속의 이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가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잘 되고 언제부터? 네 하는 순간부터 잘 되고 장수하리라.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배웠으니까 이번 주에는 어떻게 될까요? 매일매일 집에서 해야 될 일이 있겠죠. 그렇죠? 일단은 부모님을 위해서 뭘 붙잡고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아야 돼요. 오늘 약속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친구들 꼭 외우세요. 알겠죠? 목사님 말씀이요, 되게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길잖아요. 안 그래요. 일부터 삼까지일 뿐 길이는 어때요? 똑같아요. 그치요? 짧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뜻을 생각하고 이거 암송하세요. 알겠죠? 뜻을 생각해야 돼요. 땅에서 이 말은 무슨 말이라고요?
내가 네 하는 그 순간부터, 지금부터, 알겠죠? 그때부터 잘 되고 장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 주에 부모님 얼굴을 보면 이제 부모님 얼굴 볼 때마다 여러분들이 복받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 축복이 시작돼요, 안 돼요? 그럼 엄마 아빠 얼굴 보는 게 이제 좋아요, 안 좋아요? 엄마 아빠 볼 때마다 이제 심부름 안 시켜주나? 심부름 안 시켜주나? 나한테 뭐 안 시키나? 나한테 뭐 안 시키나? 그래요, 안 그래요? 지율이가 엄마가 지율이한테 안 시키고 나애 보고 나애야 요 쓰레기 좀 저기 버리고 와 이러는, 이러니까 나애가 네 하려고 하는데 지율이가 엄마 내가 할게요 이렇게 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잘 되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 순간 나애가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 언니하고 내가 같이 할게요. 언니 나랑 같이 해 이래야지. 동생도 잘 되고. 그런 싸움 했으면 좋겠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 서시원 선생님 집에서 설거지 좀 해줘 이러면 내 엄마 했었던 적이 있었던가? 내 엄마 했었구나. 맞아요. 늘 해요. 가끔 종원이 시켜가지고 종원이 불러서 종원아 할 때도 있긴 하지만 내 엄마 잘해요. 시집을 잘 가는 비밀은 내 엄마. 이게요 아주 중요해요. 특히 우리 렘넌트들 어려서부터 그거 잘하면 뭐가 발견된다고요? 달란트. 알겠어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부모님께 이번 한 주간 동안 심부름 잘하기. 알겠죠? 부모님께 뭐, 뭐 잘하기? 심부름 잘하기. 매일매일 심부름 잘하면 매일매일 잘 되고, 그치요? 그리고 건강해져요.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것보다, 운동 열심히 하는 것보다 내 엄마 하는 순간 건강해져요. 알겠어요? 그리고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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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요.
아니, 내가 얼마나 지혜와 총명이 있고 달란트가 있는데 하루밖에 못 살면 어떻게 돼요? 얼마나 억울해요. 그렇죠? 그래야 세계복음화하는 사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교회 오면, 학교 가면 누가 있어요 거기에? 선생님도 있어요. 다음 주에는 이제 또 스승의 날 할 텐데 선생님에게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선생님. 알겠죠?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말씀 잘 기억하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공경해요. 그래서 심부름도 잘하지만 목사님 여기 하나 빼먹었어요. 사랑해요 라고 매일매일 부모님께 말씀드리기. 알겠지요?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매일 얘기하기. 잘 때, 아침에 엄마 아빠한테. 알겠죠? 꼭 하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그런 렘넌트 다 되기 바랍니다. 자, 분반 공부하겠습니다.